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오 장 전체의 말씀 저희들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화면을 보시면서 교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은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어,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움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와 분쟁과 시기와
전에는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그 십자가에 나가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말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처방전 갈라디아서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하루를 깨우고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육 장으로 어, 마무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미국의 또한 여러 서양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아직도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문화뿐만이 아니라 교육, 생활, 또한 뭐 식습관, 음식 등 다양하게 여러 가지 한국 전통의 문화와 생활에 큰 변화를 일으킨 것이 사실이죠. 그런데 반대로 요즘 어, 케이팝이라는 이 한국 가요로 전 세계에 한국을 알리고 문화를 알리고 어, 대한민국이라는 이 존재의 가치를 많이 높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한민국을 알리고 전하는 것도 좋지만 반대로 다른 문화를 통해 대한민국의 전통과 문화와 언어, 어, 식습관 등 이 변함으로 이 또 다른 부작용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음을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이라는 나라, 이민자들의 국가로 다양한 그런 문화가 공존하고 또한 있죠. 요즘 보고 있는 이 갈라디아에서도 헬라 문화권에서 있으면서 유대 율법주의에 강한 그러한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여러 가지의 문제로 이 갈라디아 교회에 쓰여진 편지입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할례와 같은 율법 문제 때문에 심한 갈등이 있었어요. 이 상황에서 바울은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은 행위가 아닌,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그 복음을 가지고 갈라디아 교회를 책망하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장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은 무엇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냐? 자유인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라는 아, 이 단어를 들을 때 저희들 어떻습니까? 아주 긍정적인, 아주 좋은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자유를 꿈꾸고 그렇게 동경을 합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자신들의 삶에 정신적으로, 건강적으로, 육체적, 또한 내가 하는 일, 경제적으로, 또한 육아에서 교육, 어, 무엇이 되었든 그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바라고 있죠. 하지만 우리 인간에게 가장 절실하고 필요한 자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오늘 찬양한 것처럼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 앞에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은 이 자유가 보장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유업으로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이 자유는 어떤 자유입니까? 죄와 율법과 사망에 대해서 자유함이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이유가 바로 이 자유를 우리에게 주려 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 자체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어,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참 자유를 허락하셨어요. 사도 바울은 율법에 매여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허락하시고 주셨는데 그 자유를 올바르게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아직도 율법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할례죠. 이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뜻이고 언약의 백성이라는 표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유대인 중에는 여전히 자기가 받은 할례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할례를 받지 않았던 이 헬라인들이 그 법에 매이게 되는 거죠. 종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만은 부족하지 않나 하는 의심이 생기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종의 멍에를 매는 것, 다시 율법의 속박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또 자유를 올바르게 누리지 못하는 사람 중에는 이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육체의 기회라는 말은 육체의 가치관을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생각대로, 말씀대로가 아니라 생각대로. 그래서 돈과 명예와 권력과 욕망과 쾌락을 추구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을 주니까 어땠습니까? 방탕하게 되고, 명예가 있으니까 교만하게 되고, 돈이 있다 보니까 사치하게, 사치하게 되고, 권력이 있다고 부정부패와 남을 압제하는 일이에요. 죄를 지으며 살라고 주님께서 자유를 허락하시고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되냐? 오늘 십삼 절에 오직 무엇으로라고 합니까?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자유로 오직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집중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서로에게 그렇게 종이 되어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령님을 따라 행하라 라고 권면하죠. 성령을 따르라라는 그 말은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인도와 도우심으로 그렇게 살아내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과 절대적 관계에 있는 것이 바로 육체의 일이죠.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육체의 일은 모두 이 죄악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거스르게 되죠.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과거의 모습으로 다시 그렇게 되돌리려 한다는 거예요. 또 구원을 포기하고 성령을 따르는 것이 아닌 육체의 정욕에 그렇게 따라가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성령과 육체는, 그리고 믿음과 육체는 날마다 서로 충돌하고 대립을 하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따라야 하느냐? 성령을 따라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으려고 이 땅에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려고 우리가 부단히 믿음으로 그렇게 노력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라디아 교인들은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특히 유대교의 율법주의는 교인들로 하여금 율법에 매여 살게 하였습니다. 할례를 받으면 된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일을 성수를 했으니까, 또한 헌금 생활을 했으니까, 우리가 육체적인 봉사를 했으니 이러한 행위로 때로는 우리가 보상을 받으려도, 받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육체의 율법에 매이지 말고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비록 육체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은 늘 성령님을 따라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그렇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려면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무슨 말씀이 나오냐? 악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우리의 육, 영성을 위협하는 것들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거부하는 삶이에요. 이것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하는 심각한 죄악입니다. 성적인 죄악, 우상숭배와 관련된 죄악, 그리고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죄, 그리고 여러 가지 죄악된 모습들. 우리가 특별히 제가 설명 필요할 것 없을 정도로 잘 이해가 되는 죄악들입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한 같이 성장할 죄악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죄의 목록을 주시는 것은 육체의 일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대조되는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이 열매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의지할 때 베풀어 주시는 무엇이냐? 성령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열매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얼마나 아름다운 것들입니까? 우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이라는 거죠. 또한 누구에게도 참으로 아름답고 선한 영향을 나타낼 수 있는 것. 성령님을 따라 행하여 이 열매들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성령을 받고 따르는 삶이란 어떠한 인간의 행위나 공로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고 듣고 그렇게 말미암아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음으로 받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강조점은 자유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예수를 믿는 것은 자유를 얻는 것이다. 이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너희는 자유인이 되겠느냐? 아니면은 종이 되겠느냐? 그렇게 되묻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사 장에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케 하려고. 이 말씀을 시작으로 그렇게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자유케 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자유를 성령도 충만하게 그렇게 우리가 받은 줄 믿습니다. 이제 육체의 정욕은 십자가에 우리가 다 못 박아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름으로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아름다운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로 내 안에, 내 가정에, 내 일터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가며 날마다 주의 영광을 경험하고 나타내고 또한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우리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믿음의 고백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을 통해 허락하신 자유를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해주시고 죄의 속박에서 벗어난 자유인으로 살아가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자유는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자유이고 이 땅에서의 사랑을 행할 수 있는 자유인 줄 믿습니다. 그 주이신 자유로 육체의 일을 행하는 방종의 삶을, 또한 죄의 삶을 살지 않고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육체를 가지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더 큰 자유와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누리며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만을 위한 구원이 아닌 모든 열방이 주를 보게 되는 구원의 사역에 또한 동참함으로써 사람을 섬기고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주님의 일꾼으로서 충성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오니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주님이 원하시는 때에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간구할 때마다 날마다 들어서 어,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더욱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의 고백으로 되돌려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